나 진짜 우리 엄마가 내가 얼마나 많이 맞았으면 우리 엄마가 얘가 니네들 동네 북이냐?
예. 예. 예.
<laughs> 할 정도였으니까.
어, 그래. 형들한테 그렇게 많이 맞았어요?
왜냐면은 저희가 제, 제 위로 형 둘이 있고 이제 누나 둘이 있잖아요.
예. 예.
근데 제가 제일 무서웠던 게 제일 큰 형은 나이 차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저희 형이랑 저랑 거의
예.
아빠구나.
뭐 한 열일곱 살 차이가 나니까.
예, 어.
그러니까 뭐 저를 관리를 안 했어요.
네.
근데 저희 작은 형.
어.
네.
근데 저희 작은 형이 해병대를 났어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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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그리고, 그리고 우리 그 큰 누나가 또 거의 엄마 같은 존재예요.
무섭다던.
어허.
큰 누나가 저 초등학교 때 거의 학교를 매일같이 바래다주고 오고 그랬을 정도였으니까.
아.
근데 성적표가 딱 오는 순간, 받아오는 순간 우리 큰 누나가 먼저 초등학교 때는 우리 큰 누나가 저를 관리를 했어.
음.
회초리 이렇게 하고 관리를 해줬어. 근데 중학교 때 가는 게 이제 바톤 터치하는 과정이었어. 큰, 누, 자, 큰 누나와 작은 형의 바톤 터치.
예.
그러니까 성적표를 받으면 큰 누나가 한번 오전에 한번 나한테 혼내. 어?
어.
혼내고 나서 그 다음에 큰 형이 이제 딱 작은 형이 들어오면은 야, 잠깐만. 야, 너 한 점에 한 대씩이야. 엎드려. 딱 하는 거야. 그때만 해도 우리 형이 이제 고등학생 때니까 혈기왕성할 때잖아. 그러면 야구 빠따 있죠. 그걸로 야구 빠따를 엉덩이를 때리는 거야. 그 멍을 시퍼렇게 멍드는 거야. 내가 그래서 저 형반한 아우 없다는 걸 또 왜 새삼 얘기를 하냐면은 아, 공부를 할 때도 있지만 안 할 때도 있잖아.
아니, 공부를 하면 되잖아요. 예, 예, 예.
그럼 야구 때리고 그다음에 무릎 꿇고 설교하고 나는 오히려 맞았으면 좋겠는 거야.
응, 응. 아.
맞으면 빨리 끝나는데 맞고 설교하고 때리고 맞고 설교하고를 한 두 시간을 걸쳐서 때리는 거예요. 그럼 엉덩이가 시퍼렇게 멍이 들어요.
이야.
그럼 우리 형이 달걀을 갖고 와. 계란을 갖고 와갖고 많이 아팠지? 딱 그러면서 엉덩이를 마사지고 내가
음.
<laughs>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 형에 대한 그 맞으면서도 그 끈끈한 정이
진짜 막내 같아, 정말.
야, 아니 나 이 정말.
있었어요. 네.
아니, 저 형제 간에는 이런 게, 예, 이런
무슨 모노드라마야.
음.
감정이 있을 것 같아.
저도 많이 맞았어요.
아니 근데 말이죠. 그 정치인들 중에 예?
저 눈이 안 보여, 안 보여.
예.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뭐 사실 그 정치인들 중에 이제 그 장남이 이렇게 좀 잘 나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조지 워싱턴도 사실 장남이었고.
아니, 근데 난
음.
예.
정치인들은 내가 좋은 꼴을 못 봤어.
어.
음.
<laughs> 어.
<laughs> 그 가족들이 이렇게 연관돼서 항상 안 좋은 모습만 우리가 봤지.
예. 어.
그렇죠.
예.
음.
예, 좋은 모습 본 적이 있어요?
음.
어, 저는 이렇게 못 본 것 같아요, 저도.
<laughs> 그죠?
어.
아버지 들어가시면 아들 항상 들어가고,
아니, 뭐.
음, 맞아.
어, 형 들어가면 동생 좀 이따
어, 맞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
어, 예.
들어가고.
일단 진실 씨가 얘기하는 게 다 진실이에요.
어.
오늘 의견이 없어요. 무조건 지금 너무 묻어가시는 것 같아요, 지금.
근데 이제 이번에는 우리 이명박 대통령 당선되셨는데 형이 또 아시죠?
네, 네. 그러니까요. 근데 좀 아쉽죠.
왜요?
네.
뭐가 아쉬워요?
<laughs> 뭐가 아시죠?
좀 안, 어, 좀 안타깝다.
모르는구나. 모르는구나.
왜 몰라?
뭐가 안타까워요?
어, 뭐 어떻게 됐는데?
못했잖아, 동생 때문에.
뭘 못해?
정치를. 우리 못하잖아.
뭔 얘기야?
저 죄송한데, 죄송한데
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뭔 얘기야?
안 들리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 들리는데.
야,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뭐예요?
어?
뭔 거야?
형이 원래 더 유명하신 분이잖아, 정치 쪽에서.
아니 이상득 국회 부의장이신데 전 부의장이신데 요번에 이제 뭐 육선은 이제 저기
어, 그래. 어.
됐어요.
됐어요.
예.
출마,
아, 됐어?
당선되셨어요.
예, 출마하셔 당선되셨잖아요.
됐어요?
<laughs>
나, 나, 아니, 동생 때문에 자기가 그래 있었어.
아, 지난번에 이제 공천 파동이 좀 약간 있었는데, 근데 그거,
아, 나 그것까지만 봤네.
아,
어, 어.
결국 됐어요.
아, 그것만
예.
당선되셨어요.
봤어요?
어, 나 거기까지만 봤어.
예.
나 안 된 줄 알았어.
아, 왜 그것까지만 봤어요?
어.
예. 어, 예.
그치.
아니, 근데 진짜 바람은 뭐냐면요.
음.
요번에 그 어쨌든 대통령 되셨잖아요, 이명박도.
네.
그리고 또 형도 되시고
네.
음.
제발 대한민국 좀 잘 살게.
음.
그리고
네.
정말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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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보기로 아, 저, 정말 형제가 정치를 해도
그렇죠.
음.
깨끗하게 정치를 했구나.
아하.
음.
그거 한 번만 봤으면 좋겠어요, 진짜.
그래요. 그럼 보기 좋죠.
그야말로 형제는 용감했다.
어.
음.
예, 만약에 형이 어떤 권력에 의해서 정말 부정부패,
딱 그거.
네.
음.
그 권력에 대해 그 돈을 재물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도 동생이 말려주고,
음. 말려야지. 같이
음, 음.
음.
이렇게 감싸주면 안 되고.
좀 그런 모습 좀 보고 싶어요.
그래. 좀 그랬으면 좋겠네.
그죠?
아, 좋은 말씀이에요.
아, 너무 보고 싶습니다.
좋은
그래요.
네.
말씀.
이번에 한번
정말.
음, 음, 그렇죠.
좀 저희가 한번 기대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아, 그래서 말인데요. 어, 제가 그 자료화면 준비했는데 아마 그 반가운 얼굴이 나올 것 같은데요. 예.
네.
형만한 아우 없다는 말은 진실? 잠깐! 연예계, 스포츠계에서도 형만한 아우 있다? 진실과 구라에서 결정적 증거 입수. 제십삼 대 국회의원 당선, 제십사 대 국회의원 당선, 제십오 대 국회의원 당선, 제십육 대 국회의원 당선, 제십칠 대 국회의원 당선, 제십팔 대 국회의원 당선. 영광의 육선 신화를 이룩한 국회의원 이상득. 그렇다면 육 회 연속 당선 국회의원의 동생은? 대한민국 제십칠 대 대통령 이명박. 형만한 아우 있다.
그래요. 예.
야.
오.
확인하셨죠, 광기 씨?
아, 확인했어요.
이거, 이, 이건데 그거를 아, 이거 안 된 거야.
네. 어.
예. 어쨌거나 그 제가 그 저기 유세 아니, 아니야, 괜찮아요.
근데 지금 괜찮, 불편하신 것 같아요. 아니, 슬슬 오시는 것 같아요.
예. 아니, 아니요.
계속 이- 약간
전혀 안 와요.
그님이 오고.
꼼짝.
예.
점점.
예.
제가 알거든요, 그거.
너무 불편해서, 예.
제가 아는데 그거 힘, 힘 안 줘도 나와요, 그거.
아니, 계속 약간 엉거주춤, 이렇게.
어.
어.
예, 예.
아니, 그래서 나름대로 간략하게 힘 꽉 주고
예.
아니, 그게 아니라 사실 저기 제작진 옆에 밑에 패드를 대줬어요.
있어.
예, 패드를 대줘가지고. 예.
아니, 자꾸 진행을 빨리 하려고 그래.
예, 그래요. 예.
예.
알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뭐 우리가 형만한 아우 없다 이런 뭐 속담을 가지고 얘기를 해봤는데 어쨌거나 뭐 이렇게 형제는 언제나 항상 이렇게 저 선의 경쟁을 펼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예. 네.
네, 그렇죠.
그죠? 예.
그 형제는요, 친구도 좋지만 정말 그 인생에 있어서 정말 많이 힘이 돼주고
네. 음. 그럼요.
네.
음.
음, 맞아.
진정한 예, 예, 그 어떤 경쟁자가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 예. 역사적으로도 뭐 그림 형제도 그렇고
음.
네,
라이트 형제도
음, 어.
네.
그렇고, 예, 그리고 또 뭐 요즘 뭐 또 영화계에서 아주 그 두각을 나타내는 그 매트릭스의 그 워쇼스키 형제도
아,
아,
그렇고,
저버저스키.
아.
또 그리고 뭐 아카데미상 뭐 자주 휩쓰는 그 코엔 형제도 그렇고,
아, 그렇죠.
오.
아, 네.
형제, 그죠? 예.
자, 오늘 말이죠. 저희가 그래서 뭐 형제에 관한 속설 그리고 또 삼겹살에 관한 그런 속설을 나눠봤는데 오늘 뭐 이광기 씨 방송 어떠셨어요?
네.
네, 뭐 처음 시작은 사실 뭐 백 분 토론하는 느낌이었는데, 네, 중간에 이제 거듭하면서 아, 제자리를 좀 찾아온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.
네. 음. 어, 이광기 씨 어떤 그 무지가 방송을 살렸습니다. 예.
<laughs> 아시죠?
고맙습니다.
다음 주에 한번
내가 일부러 내 캐릭터를 그렇게 해버린 거야.
그게 아니라 저보다 더 싸 보이세요, 진짜 오늘은. 제가 한껏 고급스러워 보이세요.
잠깐만, 영란 씨.
예, 예. 예, 예.
아무리 그래도 아, 치, 아, 치, 치진 씨.
예.
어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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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진 씨.
이제 점점 이게
아니,
치진실?
언어도 안 돼, 이제.
치진실은
어떡할
아니,
뭐야?
거야.
최진실 씨하고, 어?
통역 좀 해줘야지. 예, 뭐요, 뭐요, 뭐요.
거의 동년배야.
예, 예.
어, 동년배, 아, 동년배인데, 어, 최진실 씨한테는 이렇게 하고 나는 왜 이렇게 봐?
거의 동년배 뭐.
어?
아니 말을 그렇게 하잖아.
아니, 형님 그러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즐거웠고요. 장난
네.
아, 저도 너무 즐거웠고요.
씨 어땠습니까?
좀 편안하게 좀 방송할 수
네. 네.
응.
있어서 어, 정말 즐겁게 방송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우, 저도 말이죠.
예.
사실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어, 굉장히 아팠는데 웃다
응.
그러니까
네.
보니까 쑥 들어갔네? 예, 그래요.
패드
예, 어디
예.
적시시는데 빨리 나오세요.
예. 잠깐만, 이따가 저기 나 일어나면은 그
예, 예.
어.
패드는 네가 좀 처리해.
아, 고정이니까 또 해, 해줘야지.
패드는, 예, 고정이니까 제가 패드는 깔끔하게 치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네.
그래요.
구라 씨 잘 봐봐.
알겠습니다.
바지도 살짝 묻었을 거야.
색깔이 왜 이렇게 그래? 더럽게.
어, 냄새 나는 것 같아요.
예. 그래요. 자, 그럼 우리 오늘 뭐 인사드릴까요?
아.
예.
예, 저희는요 또 다음 주에 새로운 진실을 파헤치고자 다음 주에 이렇게 나와주실 겁니까?
다음 주에. 예.
<laughs> 아니 뭐 진실 씨가 원하신다면 예, 예, 예,
<laughs> 나와주세요. 아, 저는, 저는 원해요.
예, 그래, 예.
네, 예.
예, 네.
다음 주에, 다음 주에 약속을 하겠습니다.
그래요. 예, 예.
네. 네, 예, 예, 예.
예, 인사드릴까요? 예. 안녕히 계세요.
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